네, 우리 육 학년 친구들, 아, 한글날부터 연휴 잘 보냈습니까? 우리 오늘 온라인으로 함께 만나겠습니다. 어, 우리 뉴스 보니까 우리 친구들 등교 수업이 좀 확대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선생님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온라인 수업으로 일단 방법을 잘 익혀놓고 우리 열심히 또 학교 오는 날 체육을 하게 되면 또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즐겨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사하기 시작, 인사하고 시작할게요. 공수 인사.
그 저 안에 기들어가지고 그래 한 마리 있다고 나눠기네. 한 마리는 잡았는데
음.
음, 나는 한 마리도 안 들어갔다.
없네.
한 마리.
자, 통발에 미꾸라지가 잡혔나 볼까요?
저기 두 마리 큰 거 한 마리 있다.
어휴,
어, 어.
어디 안 보이네요. 오, 보이죠?
어, 어, 어.
어, 아니야. 그렇게 하면 더 안 보이죠? 아, 예. 이건 된장 덩어리고요. 오, 두 마리나 들어왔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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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와.
거머리.
네. 이렇게 잡는 거예요.
자, 야, 야, 야. 그 큰 거 한 마리 그 두꺼운 그 들어갔다.
이거,
폭 떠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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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떠라, 폭 떠가지고.
이거 뭐 대가리 없을 거다, 이거. 잡았다, 잡았다.
호빵인데 잘 잡네. 부라. 부라, 너 나왔다.
응, 그 놀지 있다.
야, 부으면 되겠니? 그거다 부어가지고. 요, 부라.
그 안에 들었다, 그 안에, 그 안에 들었다, 그 안에, 어, 없을 거야.
요, 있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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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그, 그, 그랬으면 될 뻔했다.
아, 거기 있나? 응.
저 물 좀 하면 돼. 요, 요, 물 좀 부어야 돼서.
어. 밀어넣어라, 이리 밀어넣어라. 이리 밀어넣어라. 어디로? <laughs> 이쪽으로, 이쪽, 이쪽으로 넣어라.
에 곧발이다. 아이고요, 그렇다.
크다고.
그거 놨으면 됐겠는데, 우리 그거다 놔놓겠는데.
응.
이거 없어가지고 또 우리 그거다 놨더니.
여, 여 있다니까. 여기가 많아.
그렇다.
이쪽에 씨가 말랐어.
그, 부, 집에 가 씻으면 된다. 뭐, 뭐, 그래.
그, 소코리 다 찍지 말고 클로즈업 해가지고 딱.
됐어.
네. 어, 지난 시간에 우리 처음으로 어, 새롭게 또 알아본 어, 네트형 경쟁활동 있죠. 네 글자였는데 뭐였습니까? 어, 페, 페, 페. 그렇죠. 패드민턴. 어, 탁구의 라켓과 그 다음에 배드민턴의 셔틀콕을 합친 뉴스포츠 패드민턴을 첫 시간 우리 함께 해봤습니다. 어, 선생님이 라켓 잡는 법, 팔과 직선이 되도록 이렇게 해보면 꺾이죠? 어. 오른손잡이, 왼손잡이를 또 이렇게 잡아야 돼요. 왼손잡이. 왼손잡이는 이렇게 하면 꺾이니까. 자, 그래서 어, 지는 법, 예, 라켓이 집에 없을, 없는데 연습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표지가 두꺼운 동화책으로, 그 다음에 셔틀콕도 만약에 없으면 어, 싸지만 어, 혹시 없다면 그냥 종이를 뭉치거나 양말을 뭉치거나, 그 다음에 집에 있는 뭐 탁구공이나 어, 작은 아, 아프지 않은 공 이런 걸 이용해서 그냥 일단 띄우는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해요. 띄우는 연습. 그래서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띄우는 연습을 충분히 했다고 치고 이제 둘이서 마주보고 띄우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쉬운 띄우기 연습, 이렇게 포핸드, 백핸드로 둘이서 마주보고 띄우는 연습이죠. 이게 잘 되면 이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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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치는 거, 위로 치는 거. 이제 둘이서 마주보고 하는 연습을 오늘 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또 우리 학교에 계시는 이경구 어, 공익 우리 근무하고 계시는 선생님께 부탁을 드리고 한번 어, 촬영을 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둘이서 이렇게 띄우는 연습, 주고받는 연습. 이게 또 즐겨, 이게 또 충분히 되어야 그 다음 게임이 되거든요. 그래서 시합하기 전에 꼭 이 단계를 서로 충분히 연습하는 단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거 한번 같이 보시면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백핸드, 백핸드 띄우기. 자, 다시 백핸드. 자, 이제 포핸드 한번, 백핸드 한번. 포, 백, 포, 백. 자, 다시 포핸드 한번, 백핸드 한번. 자, 안정적으로.
자, 둘이서 띄우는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포핸드 해도 되고 백핸드 오면 백핸드로 띄워도 되고, 이렇게 띄우기, 띄워서 서로 둘이서 연습 갑니다. 띄우기, 그렇죠. 띄우기. 어, 좋습니다. 띄우기, 띄우기. 아, 좋습니다. 포핸드 띄우기. 어, 백핸드로 했구나. 좋아요. 포핸드. 그리고 백핸드로 띄우기, 백핸드 띄우기, 백핸드 띄우기, 백핸드 띄우기, 백핸드. 자, 이제는 자유. 포, 포핸드 띄워도 되고, 백핸드 띄워도 되고. 자, 이제, 이제, 이제 위로, 위로. 자, 이제 위로 해도 돼. 그리고, 자, 우리 약간 멀리, 카메라 때문에 멀리 갑시다. 자, 카메라로 좀 멀리 멀어져서. 아, 됐습니다. 예, 잘 보셨습니까? 예, 어, 병규 선생님도 처음 해보는 거래요. 그런데 선생님이 한 일, 이 분 정도 라켓 잡는 법, 띄우는 법 알려드렸는데 금방 하시더라고요. 우리 친구들은 이제 더 운동신경이 좋기 때문에 어, 조금만 해보면 어, 아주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패드민턴 두 번째 시간으로 둘이서 마주보고 띄우고 주고받는 연습 한번 해봤습니다. 어, 집에서 있는, 있는 도구를 뭘로 라켓을 써볼까, 뭘로 공을 대신해 볼까, 이런 생각하면서 어, 가족과 함께 연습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학교 오게 되면 어, 한번 해보죠. 되겠습니까? 네. 아, 그러면 어, 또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우리 함께 또 만나도록 해요. 공수 인사.